신약 성경에서 여호와라는 이름이 나오지 않는 이유. 우리나라에서 주로 사용해온 개역 한글, 개역 개정 신약 성경에는 여호와라는 이름을 찾아볼 수 없다. 신약 성경의 구약 성경 구절이 인용되어 있음에도 여호와라는 이름은 등장하지 않는다. 이는 구약 성경 구절을 인용할 때 구약 성경 원문이 아닌 헬라어로 번역된 70인경을 사용했기 때문이다. 70인경은 구약 성경 원문에 등장하는 여호와를 주를 뜻하는 퀴리오스로 번역했다. 70인경은 왜 여호와를 퀴리오스로 번역했을까? 유대인들은 10계명의 제3계명을 철저하게 지키려는 열심으로 기원전 300년경부터 여호와에 해당하는 신성사 문자를 발음하지 않았다. 그 대신 주를 의미하는 아도나이로 읽기로 결정했다. 이러한 영향으로 후대에는 히브리어 네 자음으로 표기한 하나님의 이름의 원래 발음을 잃어버리게 된 것이다. 여호와란 이름의 발음도 고대 이스라엘 사람들이 부른 하나님의 이름의 발음과 동일한지는 정확히 알 수 없다. 70인경에도 여호와라는 이름은 언급되지 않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신약 성경에 그 이름이 나오지 않는 것이다.